61.4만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 네가 참 좋아. 거꾸로 됐네. 아, 하트. 사랑 넘치는 일주어터가 이번에 도전할 다이어트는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줄여서 닭고야 다이어트입니다. 자, 여러분 모여보세요. 모여보세요. 나 살 한번 빼봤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그거 있죠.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다이어트 식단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저는 정석, 기존의 틀 이런 거 다 깨부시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고 <laughs> 미루다가 저번 주에 닭가슴살 리뷰 영상을 올린 김에 드디어 제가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만 먹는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좀 걱정돼요. 제가 쓰러질까봐. <laughs> 여러분 잠시만 또 주목해주세요. 또 주목 주목. 약간의 샐러드 소스와 닭가슴살도 이제 후추가 뿌려져 있는 종류가 있어요. 편의점이나 마트에 파는 조리된 닭가슴살들 있죠. 후추 맛까지만 봐주십시오. 거기까지만 허락해주시면 요즘 닭가슴살들이 간간하게 잘 나오더라고. <laughs> 잠시만요. 이 머리는 앞머리를 좀 청순하게 보여야 돼가지고. 과연 일주어터는 일주일 동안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만 먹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닭고야가 아니라 타코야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기무라타쿠야 잘생겼어. <laughs> 아, 어제 고구마 삶아놓을걸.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하기도 전에 하기 싫은 거. <laughs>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한 봉지씩 사놨고 빵도 있네. 잘 가. 뭐가 호박고구마게요? 정답은 색깔이 연한 친구가 호박고구마입니다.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아, 너무 많이 삶아서 벌어졌어요. 껍질 안 까도 되고 오히려 좋아. <laughs> 어제 리뷰하고 남은 닭가슴살들 모아놨거든요. 이거 중에 대충 골라서 먹을게요. <laughs> 뭔가 살짝 아메리칸 조식 스타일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이것은 다이어트 조식 느낌. <laughs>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고구마 먹어. 색깔이 엄청 노란 거 치고 막 달진 않아요.
어, 여보세요?
식사하셨습니까?
어.
나는 오늘 다이어트 첫날이야. 고구마랑 닭가슴살 먹고 있어.
<laughs> 고구마랑 닭가슴살 먹고 있어? 좋은 시를 다 갔네.
<laughs> 그래도 요새 닭가슴살이 간간하게 나와가지고.
먹기 좀 괜찮지?
그리고 고구마도 호박고구마 먹고 있거든.
우유를 좀 같이 먹으면 좋은데.
<laughs> 안 돼.
몇 킬로로 시작했어?
비밀이야. 요새 살쪘어.
아니, 얼굴 보니까 찐 것 같아서 물어봤어.
<laughs> 비상 비상. 지금 냉동실에 쿠키 하나 있는 거 발견했거든요. 지금 집 밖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집에 있으면 그 쿠키 먹을 것 같아. 오늘 첫째 날인데. 아, 로투스네. 나 너무 배고파서 세차하고 올게. 자고 있어. 로투스 쿠키. 몸이 힘들어야 배가 안 고픕니다, 여러분.
1시간 반 세차 완료하였습니다. 배고픔을 잊으려고 세차를 한 건데 너무 힘들게 해서 배가 너무 고파요. 이거는 작전 실패인데? 진짜 신기한 게 저는 평소에 떡볶이 잘 안 먹거든요. 다이어트만 하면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2주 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첫째 날부터 엄청 배고파요. 와, 이게 사람이 참 간사해 진짜. 한 번 안 했다고 이렇게 힘드네. 아, 배고파. 아, 고구마. 아, 오늘은 잡지 인터뷰가 <laughs> 아침에 샵에 갔다가 인터뷰하러 가야 돼서 이거 닭가슴살 한 팩 가져가가지고 야금야금 차에서 먹으려고요. 소주 누나 갔다 올게. 아이, 닭가슴살 국물 흘렸네. 아, 어제 세차했는데 새가 똥 쌌네. 아유, 건강해라 이 친구야. 아유. 뭔가 스케줄에 쫓겨서 차 안에서 닭가슴살 먹는 거 조금 섹시한 것 같아요. <laughs> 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살짝 연예인 같은 하루 보여드릴게요. <laughs> 청담동에 있는 서령. <laughs> 이제 인터뷰하러 갑니다. 지금 메이크업이고 뭐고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뭔가 화장 잘 되지 않았어요? 어제 하루 그렇게 조금 디톡스 했다고 화장 잘 먹었나 봐요. 제크 맛있겠다. 너무 외롭다. 2시간의 인터뷰가 끝났고요. 너무 배고파요. 그리고 닭가슴살만 먹어서 <laughs> 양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말을 하는데 자꾸 닭가슴살 비린내가 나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기자님께 죄송하네. 죄송합니다. 이제 집에 가서 고구마 먹을 거예요. 38분이나 남았는데 너무 배고파요. 오랜만에 화장 예쁘게 했는데 집에 와서 이런 거나 먹고 있고. <laughs> <laughs> 또 먹으니까 맛있잖아? 에어프라이기에 돌렸거든요. 3일 전만 해도 에어프라이기에 홈런볼 돌려 먹었는데 지금은 고구마 돌리면서 행복해하고 있네. 화장 지우기 아까운데 보여줄 사람 없으니까 여러분 많이 보세요. <laughs> 그새 좀 번졌죠? 배고파서 힘이 없어서 그런데 혹시 화장 지워주실 분? 아니, 집에 있는데 눈이 왜 이렇게 큰 거야? <laughs> 와, 이렇게 배고파도 되나? 화장이 다 안 지워진 거예요? 근데 헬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고 운동도 하시는 거잖아요. 와, 진짜 독하다. <laughs> 아니, 칭찬입니다. 네. <laughs> 아직도 리뷰하고 남은 닭가슴살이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아침이니까 조금 많이 먹어도 될까요? 진짜 배고파서 그래요. 눈 어떡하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주연의 의미 없는 식사입니다. 저 오늘 아침에 눈 뜨고 한 일이 뭔지 아세요? 쿠팡이츠 정독하기였어요. 그렇게 정독을 하다 보면 이런 걸로 배 채울 바에 고구마로 배 채우는 게 건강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이거 먹으면 배는 차니까. 아침이라 비염이 좀 심합니다. 배고픈데 코라도 먹어야죠. 턱선이 나온 것 같지 않나요? 목이 길어진 것 같지 않나요? 이 닭가슴살은 일주어터에 맛있는 닭가슴살 찾아라 1위를 차지한 사조 닭가슴살? 엄마 아빠랑 할아버지 병원에, 그래서 할아버지 뵈러 가기 전에 고구마를 싸려고 고구마를 삶는데 제 욕심이 고구마를 너무 두꺼운 걸 사가지고 안 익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 지금 2분 후에 도착이에요. 아, 나 이거는 그럼 저녁에 먹을게요. 할아버지 잘 뵙고 닭가슴살 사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닭가슴살만 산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 편의점 선생님이 저 되게 운동선수 같이 보지 않았을까요? <laughs> 이제 살짝 기분이 안 좋다? 단게 안 들어가가지고 살짝 예민해졌거든요. 아무도 말 안 걸었으면 좋겠어요. 고구마로 채워지지 않는 그 단맛 있잖아요. 그걸 먹어야 사람이 유해지는데. 네, 여러분 오늘은 계약서에 따르면 저희 이삿날이거든요. <laughs> 지금 있는 집이 일주일 넘게 좀 남았기 때문에 이사를 한 번에 안 하고 일주일 나눠서 이렇게 좀 하는 게 소주한테도 좋고 저한테도 짐을 쌀 시간이 <laughs> 별로 없었어가지고 오늘은 경희 씨가 밥솥을 꼭 옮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손 없는 날이어서 밥솥에 쌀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무슨 미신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른 말 잘 들어서 나쁠 거 없다라는 생각에 밥솥을 옮기러 갑니다. 일단 그 전에 고구마 좀 먹고요.
만들어주는데요. 결국 살이 찌면 염증이 생기고 염증으로 인해 살이 더 잘 찌는 악순.
염증아 잘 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염증입니다. 저런 건강정보 프로그램들 보면 너무 제 얘기 같아가지고 이거 먹으면 염증 수치 내려가나? 밥솥을 옮겼으니까 오늘 이사는 끝났습니다. <laughs> 저희 집에 중문이 생겼어요. 성공의 상징이죠. 근데 나 배고파서 그런지 지금 다크서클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거 맞는 거야? 이 얼굴색? 뭐 먹어?
아이스크림.
고급.
미안. 숨어서 먹으려다 들켰네.
여기 똑같은 사람이 있네. 다이어트는 밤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배고파서 잠이 안 오거든요. 아니야, 아침에도 힘들어요. 아침에 눈 떠서 바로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서 힘이 없어서 못 먹거든요. 그래서 또 배고파서 힘들어요. 아니지, 점심도 힘들어요. <laughs> 남들 다 먹는데 난 못 먹으니까. 그냥 힘들어요. 하지 마세요. 에휴. 혹시 저 고구마 껍질 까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주실 분? 안녕하세요.
먹겠습니다.
엄마 거 틀 세 개는 엄마 거. 왜 뜨거워?
어젯밤에도 이 모습 본 것 같은데. <laughs> 내 막 소름인 거.
왜?
나도 게임하고 있어. <laughs> 그러고 보니 제가 점심에 고구마 먹은 걸 안 찍었네요. 죄송해요. 찍기 싫었어요. 기분 안 좋아요. <laughs> 근무 태만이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그냥 누워서 게임만 하고 영화 보고 뭐 그랬어요. 어우, 이제 야채도 먹기 싫어. 이게 마이리틀 셰프라는 게임인데 진짜 저 이거 없었으면 이번 주 못했을 것 같아요. 제가 요리하는 걸로 되게 심신이 안정이 되거든요. 아, 단 게 너무 먹고 싶고 저 냉동실에 그 쿠키 있는 거 알잖아요. 내가 그걸 아예 몰랐으면 좋았으려만. 내가 저거에 있는 게 아니까 더. 나 다크서클 이게 괜찮은 거야? 드디어 6일차입니다. 오늘 너무 추워요. 추워서 위가 더 쪼그라들어서 배고픈 것 같은데. <laughs> 소주 소주 소주. 누나가 배고파서 고구마를 굽는데 더럽게 안 익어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입주 청소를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고구마 먹고 이사갈 집에 가서 입주 청소 보고 입주 청소 할 동안 스타벅스 가서 편집할 거거든요. 스타벅스 가서 닭가슴살 샐러드 있잖아요. 거기서 <laughs> 말투 왜 이래? <laughs> 나가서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을 계획이라 이거는 그냥 집에서 와! 와 맛있어. 근데 그거 아시죠? 단맛을 고구마에서 충족시킬 수 있어도 나는 스모어 쿠키에서 단맛을 충족시키고 싶은 사람이야. 계란도 어쨌든 닭이잖아요. 아니야? 아니 근데 여기 보시면 닭가슴살이 4조각도 안 돼요. 그러면 저녁으로 고구마 하나 딱 먹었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청소가 늦게 끝나가지고 벌써 8시예요. 요리 게임이나 해야겠다. 드디어 마지막 날. <laughs> 저 꿈에서 닭도리탕 먹었어요. <laughs> 닭고기를 한 2조각 먹은 것 같아요. 근데 볶음밥을 안 먹은 것 같더라고요, 꿈에서. 그러니까 꿈을 더 길게 꿨어야 되는데. 마지막 날을 빛내줄 수지's 페퍼콘 닭가슴살. It's New York style, you know. Yeah. 뉴욕 스타일 치고 크기가 굉장히 작네요. <laughs> 닭가슴살은 뉴욕 스타일, 샐러드는 유러피안 샐러드. 그리고 저는 한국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지구촌 대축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 있죠. 그렇게 할 수가 있고.
하림 블랙페퍼보다 후추가 더 세네요. 저는 하림 블랙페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날이라 그런가 이렇게 맛있지? 이제 다시는 안 먹을 것들이니까. <laughs> 아니, 보통 마지막 날이면 마지막 날이니까 기분이 좋거든요. 근데 기분이 왜 이렇게 안 좋지? <laughs> 아, 진짜 막 너무 예민해요. 재밌는 자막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조금 예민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 지금 말했어요. 미안합니다. 아, 오늘은 12시에 쿠키 먹어야겠다. <laughs> 김소주, 너 지금 밥 남긴 거야? 너 누나가 그렇게 밥의 소중함 모르라고 교육시켰니? 지금 누나가 훈육하는데 기지개하지? 김소주, 너 먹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는구나? 엄마한테 전화로 짜증냈거든요. 빨리 이 다이어트가 끝나야 합니다. 나 말라 비틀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내일 뭐 먹지? 내일은 맛있는 걸 먹을 거야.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뭘 먹어야 일주일 동안 고생한 게 날아갈까? 안 먹어야 유지하지만 유지 못해. 마지막 날이니까 특별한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해서. <laughs> 닭, 고, 야. <laughs> 토마토가 야채이기 때문에 135칼로리밖에 안 하는데요. 닭도리탕 하면 맛있을 것 같은 팬에 고구마를 <laughs> 펼쳐줍니다. 희망사항은 기름을 좀 둘렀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닭고야 다이어트니까요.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안 펴지나요? 제가 상상한 그림은 그 고구마 무스 같은 느낌인데요. 물을 좀 넣어야 되나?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해볼게요. 야채인 토마토 소스를 넣어볼게요. 다이어트 중이니까 반만 넣어요. 다이어트 중이 아니라면 어림도 없어요. 자, 여기 위에 진짜 채소인 양파를 뿌려줍니다. 저는 양파를 좋아해요. 그래서 한 개를 다 썰었어요. 예, 마지막 활용점정 닭가슴살을 올려줍니다. 오, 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이에요. 잘라놓으니까 많은 거라고요? 그리고 제가 먹을 거라 맨손으로 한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치즈를 넣고 싶은데 토마토 소스라는 비장의 무기를 썼기 때문에 포기하겠습니다. 이렇게 익혀줄게요. 양파에 물이 생겨서 촉촉하답니다. 와, 여기 치즈 늘어나는 거 보이세요? 토마토 소스가 맛있어요. <laughs> 재료들이 다 따로 놀아서 재료 본연의 맛에 집중한 음식이랄까? <laughs> 그새 위가 줄었나 고구마 두 입이나 남겼어요. 근데 일주일 동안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토마토 소스 짱! <laughs> 아, 언제? <laughs> 일주일 동안 닭고야만 먹기, 닭고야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진짜 눈물 날 뻔했어. 솔직히 지금 먹고 싶은데 이번 주에 진짜 좀 빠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일 몸무게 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짜 멋지다. 일주일 동안 닭고야 다이어트 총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 하기 싫은데 나쁘지 않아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영양적으로도 나쁘지 않았다. 실제로 조금이지만 화장실도 갔고 건강한 단맛, 짠맛, 야채 신선함 뭐 여러 가지 맛도 느낄 수 있고 이게 배만 고팠지 생각보다 안 질렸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괜찮은 음식인 이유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닭가슴살이 옛날 닭가슴살이 아니에요, 여러분. 요즘은 진짜 부드럽게 잘 나와서 할만하더라고요. 근데 난 두 번은 안 하려고. 고구마도 달게 잘 나오고 닭가슴살도 간간하니 부드럽게 잘 나오고 야채도 신선한 거 먹으면 맛있고 수분감도 좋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우리는 고구마의 달콤함 대신 마카롱의 달콤함을 좋아하고 <laughs> 닭가슴살의 짠맛 대신 마라탕의 짠맛을 좋아하고 야채의 신선함 대신 신선한 회를 좋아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좋아하는 맛들이 다이어트 음식으로 다 대체가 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왜 다이어트 음식은 평소에 안 먹고 싶은 거야? 당장 17시간 후면 이 영상이 업로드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몇 킬로가 빠진지 모르겠어요. 근데 체감은 한 3킬로 정도? 뭔가 오랜만에 다이어트다운 다이어트를 했다? <laughs> 그래서 성격도 파탄나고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그래도 저의 총평은요? 다이어트 정석 식단만큼은 닭고야만한 게 없다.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시거나 급하게 어디 대회를 나가시거나 몸을 만들으셔야 되는 분들은 닭고야가 맞을지는 몰라도 우리 같은 사람들이 급하게 몸을 만들 일이 뭐가 있어요? 어? 급한 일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지속 가능한 식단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닭고야로 삼행시하고 얼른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닥쳐오는 수능날 고3 친구들아, 야야야 야야야 VICTORY 힘내라 야야야. 닭띠입니다. 고도비만이고요. <laughs> 야맹증이 있어요. <laughs> 닭장 속에는 암탉이 고꾸대. <laughs> 우리 집에는 소주가. 소주에 한 번만 야옹 해주면 안 돼? 진짜 제발. 야옹.